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주식시장의 극적인 반등이 너무 빨리, 너무 멀리 온 걸까요? 상승세를 쫓는 투자자들이 명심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회사 도시를 되살리고 있다. 그 역사는 논란에 휩싸여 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주식 시장의 최근 급반등과 그 이면의 불안 요인을 집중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영상의 주제는 이렇습니다. 주식시장의 극적인 회복, 너무 빠르고 너무 멀리 왔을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중순 뉴욕. 지난달의 주가 급락 속에서 과감하게 매수에 나섰던 투자자들은 불과 몇 주 만에 눈에 띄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월가에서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던져지고 있습니다. 이 회복세 과연 건강한 것인가? 먼저 지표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사월 팔 일 종가 기준 저점 이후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무려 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는 지난 칠십오 년간 단 육 번밖에 없었던 이례적인 속도입니다. 이런 단기 급등 후에도 대부분의 경우 일 년 뒤 수익률은 긍정적이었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이천이십 년 팬데믹 직후입니다. 당시 급락 후 반등한 에스앤피 오백은 그 뒤 열두 개월 동안 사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지금입니다. 존스 트레이딩의 마이클 오루크 전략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시장은 감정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나만 기회를 놓치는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무작정 상승장을 쫓고 있습니다. 이른바 FOMO Fear of Missing Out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네이션와이드의 마크 해킷 전략가는 현재의 valuation을 경고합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향후 열두 개월 예상 수익 대비 이십일 배 수준으로 역사적으로 봐도 매우 비쌉니다. 이 말은 즉 기업 실적이 지금 주가를 뒷받침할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의 주목할 점은 기술적 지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는 칠십을 넘어서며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불과 한 달 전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 관세에 대해 구십 일 유예를 발표하기 직전만 해도 이 지수는 삼십 이하로 과매도 상태였습니다. 한 달 만에 반대편 끝으로 치달은 셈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매수 논리를 뒷받침할 재료는 남아있습니다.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대중국 관세를 일부 철회하며 강경한 관세 정책에서 한 발 물러섰고 영국 및 중국과의 무역 협상도 순조롭게 진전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자료에 따르면 미국의 실질 관세율은 사월 초 약 이십사 퍼센트에서 지금은 십사 점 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물론 올해 초보다는 여전히 높은 수준이지만 큰 완화가 이루어진 것은 분명합니다. 또한 고용시장이나 소비심리 같은 실물지표에서는 아직까지 심각한 타격이 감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월의 경제지표들이 아직 다 발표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정책 불확실성으로 인한 지연 효과가 뒤늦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에서 섣부른 낙관은 금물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심코프의 멜리사 브라운 이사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특히 중소기업은 관세 충격에서 회복하기 어려운 타격을 입었을 수 있습니다. 더 큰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추가 관세 계획입니다. 특히 반도체와 의약품에 대한 국가안보 관세가 시장에 또 한 번 충격을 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루크 전략가는 상무부가 이미 해당 산업에 대한 정식 조사를 착수했다며 대통령이 관세 이슈에 대해 마음을 바꾼 것인지 여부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이 모든 상황이 트루스 소셜 트루스 소셜에 올라온 단 한 줄의 글로도 뒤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장의 변동성을 부추기는 대통령의 커뮤니케이션 방식, 이 역시 투자자들에게는 큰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채권 시장도 예의주시 대상입니다. 최근 십 년물 미 국채금리가 다시 사 점 오 퍼센트를 상회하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하락하고 이는 다시 주식시장의 매력도를 낮추게 됩니다. 펜 뮤추얼의 조지 치폴로니 매니저는 이제 시장의 진짜 싸움터는 장기금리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월 십사일 기준 주식시장 동향을 간단히 전해드리자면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소폭 상승, 다우존스와 러셀 이천은 하락 마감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지금 주식시장에는 기대와 불안이 공존합니다. 빠르게 돌아선 투자 심리가 시장을 끌어올렸지만 valuation과 정책 불확실성이라는 냉정한 현실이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다음 한 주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다음 한마디가 이 모든 흐름을 다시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정리한 미국 증시의 회복 속도와 그 이면의 위험 신호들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흥미로운 보도를 바탕으로 일론 머스크가 되살리고 있는 기업 도시 컴퍼니 타운의 개념과 그 역사적 맥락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과거와 미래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우리가 놓치기 쉬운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텍사스 남부 국경지대의 작은 마을 스타베이스에서 일론 머스크의 새로운 도시 실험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그의 우주기업 스페이스엑스가 스타쉽 로켓을 만들고 발사하는 중심지며 최근 법인화 절차를 거쳐 이제 하나의 도시로 공식화됐습니다. 삼백여 명의 유권자 대부분은 스페이스엑스 직원이고 그들 중 한 명은 이제 시장이라는 공식 직책을 갖게 됐습니다. 스타베이스 티엑스 공식 계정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도시가 되면 우주에서 인류의 미래를 건설하는 이들을 위한 최고의 공동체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텍사스 오스틴 근처에 또 다른 마을 스네일브룩도 짓고 있습니다. 이 마을은 그의 지하터널 회사 보링 컴퍼니 직원들을 위한 커뮤니티입니다. 이처럼 노동과 자본을 통합하려는 실험은 전혀 새로운 개념이 아닙니다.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 미국 산업화의 주역들이 시도했던 바로 그 모델 기업 도시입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철도 차량 제국을 세운 조지 풀먼입니다. 그는 시카고 외곽에 풀먼시티를 세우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자체가 단순합니다. 우리는 지주이자 고용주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풀먼의 도시는 한때 이상적인 공동체처럼 여겨졌습니다. 아름다운 벽돌집, 깨끗한 공원, 가스와 상수도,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시설들까지 갖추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현실의 벽에 부딪힙니다. 천팔백구십삼 년 경제공황이 닥치자 풀먼은 임금은 줄이면서도 임대료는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에 대한 저항은 거대한 파업과 전국적인 열차 보이콧으로 번졌고 결국 미군이 개입하기에 이릅니다.
풀먼의 이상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이러한 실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산업가들은 이 모델을 계속 따라갔습니다. 록펠러, 카네기, 헨리 포드 같은 인물들이 콜로라도 러들로, 인디애나 게리, 켄터키 포드슨, 그리고 브라질의 포드란디아에 그들만의 기업 도시를 세웠지만 대부분 호황기에는 번영하고 불황기에는 붕괴하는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탄광 지역의 기업 도시들은 그 착취성이 더욱 극단적이었습니다. 노동자들은 흙바닥 판잣집에서 살며 회사가 발행한 자체 화폐 스크립로만 거래할 수 있었고 모든 생활비에 수수료가 붙었습니다. 탈출은 거의 불가능했으며 죽음조차 빚에서 벗어나게 해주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가수 어니 포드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너는 십육 톤을 실었지. 그러고 남는 건 하루 더 늙고 빚만 늘었을 뿐. 이제 머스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는 정부와 노조의 개입 없이 자율적인 공동체를 만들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목표는 단지 지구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화성을 식민지화하는 것은 인류 전체를 위한 생명보험이다. 언젠가 지구는 파괴될 것이므로 우리는 다중행성 문명이 되어야 한다. 이천이십육 년 그는 스타쉽을 화성으로 발사할 계획이고 이후에는 유인 탐사도 추진합니다. 그의 궁극적 목표는 화성에 자립 가능한 도시를 세우는 것, 즉 최초의 화성기업 도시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실험을 바라보며 과거의 기업 도시가 남긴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풀먼시티처럼 이상과 현실이 충돌할 때 머스크의 도시도 과연 균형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노동과 자본이 충돌할 때 스페이스엑스나 보링 컴퍼니의 도시들은 과거와는 다른 해답을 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류의 생존을 건 이 프로젝트는 기업이 사회를 완전히 통제해도 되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기업 도시 실험, 그것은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가 아니라 과거와 미래를 잇는 철학적 도전이자 우리 사회의 권력과 자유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